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여든일곱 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저기 공룡류 공룡 한 마리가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사이카니아입니다. 사이카니아는 중생대 백악기 때 아시아에 살았던 공룡입니다. 사이카니아의 길이는 자동차 한 대보다 더 긴 길이, 높이는 초등학생 키보다 더 작은 높이, 무게는 코끼리 무게의 절반 정도의 무게입니다. 사이카니아의 뜻은 아름다운 것인데, 사이카니아가 처음 발견되었을 때 거의 완벽하게 보존된 모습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에 아름답다는 뜻을 가진 몽골어에서 가져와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사이카니아는 거의 완벽하게 보존된 화석으로 발견되어 이 공룡의 무장 상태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안킬로사우루스나 에오플로케팔루스는 등 부분만 골편으로 무장되어 있지만 사이카니아는 등뿐만 아니라 목, 다리 부분까지 골편으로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골편뿐만 아니라 사이카니아의 꼬리에는 곤봉이 달려있어 타르보사우루스와 같은 육식공룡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우와, 사이카니아는 육식공룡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 거의 완벽하게 무장했네요. 사이카니아는 건조한 환경에서 살았는데, 이런 건조한 환경에서 살면 숨을 쉴 때마다 수분이 날아가고 장시간 노출되면 호흡기 질환을 부를 수 있는데, 과연 사이카니아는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사이카니아는 매우 복잡한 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기도를 통해 숨을 쉬면 건조한 공기를 식혀 습기를 차게 만들고, 이것 덕분에 사이카니아 몸에 있는 수분 손실을 최소화해서 건조한 환경에서도 수분을 유지하며 생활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이카니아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사이카니아는 초식공룡이기 때문에 식물을 먹고 살았는데, 단단한 턱을 사용해 건조한 환경에서 자라는 단단하고 거친 식물들을 소화하기 좋게 씹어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이카니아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고생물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공룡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